서머 잉글리시의 오 분 영문법 에이미 티처입니다. 오 분 안에 영어 천재가 되고 싶은 친구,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앞서 학습했던 뭘 하지 않는다 라는 의미의 일반 동사 부정문 기억하시나요? 일반 동사는 혼자 힘으로 not을 쓸 수 없었죠. 일반 동사는 뭘 하지 않는다 라는 부정문을 만들기 위해 do 또는 does의 도움이 필요했어요. 나는 책을 읽지 않는다. I do not read books. 엄마는 커피를 마시지 않는다. Mom does not drink coffee. 이와 같이 뭘 하지 않는다 라는 문장을 만드는 법을 배워보고 싶은 친구들, 위 링크를 눌러 공부해보세요. 오늘은 뭘 하니? 라는 의미의 일반 동사 의문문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비동사는 물어보는 표현을 만들 때 주인공과 am, are, is 의 자리를 바꿔 문장을 완성했었죠. 하지만 일반 동사는 힘이 약해 주인공과 자리를 바꿀 수 없어요. 비동사와는 달리 일반 동사는 뭘 하니? 라는 의문문을 만들기 위해 do 또는 does의 도움이 필요한데요. 주인공이 나와 너를 포함한 여러 명이나 여러 개일 땐 do 의 도움이 필요하고요. 주인공이 나와 너를 뺀 한 명이나 한 개일 땐 does의 도움이 필요하답니다. 일반 동사를 활용하여 뭘 하니? 라는 문장을 만들 때 일반 동사를 도와주러 문장의 맨 앞에 do, does가 온답니다. do와 does를 문장의 맨 앞에 쓰고 주인공과 힘이 약한 일반 동사를 그 뒤에 써주시면 된답니다. 잠깐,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do와 does 뒤에 위치하는 일반 동사는 어떠한 경우에도 일반 동사의 원래 모습, 즉 원형이어야 돼요. 이제 예문을 공부해 볼까요? 만약 너는 책을 읽니? 라고 물어보고 싶다면 주인공이 너이기 때문에 do의 도움을 받아 Do you read books? 라고 말할 수 있겠죠? 힘이 약한 일반 동사를 도와주러 온 do를 문장의 맨 앞에 두고 그 뒤에 주인공과 일반 동사를 써주면 된답니다. 그럼 주인공을 한 소년으로 하는 한 소년이 책을 읽니? 라는 문장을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나와 너를 뺀 한 명이나 한 개가 주인공일 땐 does의 도움을 받는다고 했죠? does의 도움을 받아 Does the boy read books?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너는 커피를 마시니? 영어로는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주인공이 너이기 때문에 do의 도움을 받아 Do you drink coffee? 라고 할 수 있겠죠. Do you drink coffee? Do you drink coffee? 엄마는 커피를 마시니? 영어로는 어떻게 말할까요? 주인공이 나와 너가 아닌 한 명이기 때문에 does의 도움을 받아 Does mom drink coffee? 라고 할 수 있겠죠. 잠깐, does가 온 다음에 일반 동사는 원래의 모습, 즉 원형이라는 점 다시 한번 기억해 주세요. Does mom drink coffee? Does mom drink coffee? 너는 생선을 먹니? 어떻게 말해야 될까요? 주인공이 너이기 때문에 do의 도움을 받아 Do you eat fish? 라고 할 수 있겠죠? Do you eat fish? Do you eat fish? 그것은 꼬리를 가지고 있니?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한 명, 한 개가 주인공이면 does의 도움을 받는다고 했죠? Does it have a tail? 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Does it have a tail? Does it have a tail? 에이미와 서머는 아침을 먹니? 에이미, 서머. 왠지 does의 도움을 받아야 될까요? 아니랍니다. 자세히 보면 에이미와 서머, 주인공이 두 명이기 때문에 does가 아닌 do의 도움을 받아 문장을 완성해야 돼요. Do Amy and Summer eat breakfast? 이렇게요. Do Amy and Summer eat breakfast? Do Amy and Summer eat breakfast? 그럼 이번엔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기억하며 일반 동사를 활용한 문장을 완성하는 퀴즈를 여러분 스스로 풀어볼게요. Ready, start! Great! 이제 여러분은 뭘 하니? 라는 말을 하기 위해 일반 동사의 do와 does의 도움을 받아 다양한 문장을 만들 수 있어요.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너 그녀를 알아? Do you know her? 그녀가 영화를 좋아하니? Does she like movies? 너희 아빠가 자동차를 좋아하니? Does your father like cars? 에이미와 서머가 농구를 하니? Do Amy and Summer play basketball?
내가 우산이 필요할까? Do I need an umbrella? 그가 열심히 공부하니? Does he study hard? Well done! 이제 여러분은 일반 동사 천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